안녕하세요. 인사잡썰 미애군입니다. 이번에는 리치형 N님께서 인사쟁이에 가야 할 방향, 길들 이런 것들을 만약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이거에 대해서 한번 더 말씀드릴까 합니다. 인사쟁이는요, 저도 처음에 인사 2년 차일 때 이런 고민을 했습니다. 선배들 모아놓고, 형, 나 있잖아, 내가 지금 인사를 한 2년 해보니까 인사의 길이 보이는 것 같아요. 하나는 인사만 열심히 파는 거, 두 번째는 내가 여기서 회계 업무를 조금 더 전문화하고 배워서 인사의 회계 이 두 개까지 접목을 한다면 웬만한 중소기업, 중견기업에서 경영지원팀, 이런 팀장님 역할, 그리고 부장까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? 그러면 지금 인사만 하는 것보다는 갈 데가 많아지니까, 형 이거 어떻게 생각해? 했더니 회계를 하고 인사를 하건 그게 뭐가 중요하냐, 그냥 너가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일, 그것만 한다면 너의 갈 길은 되게 무궁무진하게 하지 않겠어? 라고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. 근데 그때 좀 깨달았어요. 내가 너무 미래에 대해서 쉽게 쉽게 가려고만 생각했나? 이렇게요. 그래서 인사에 대한 길은 크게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첫 번째로 회계를 공부를 해라. 그래서 웬만한 중소기업, 중견기업의 경영지원 팀장, 부장까지 올라갈 수 있다 라는 거. 그리고 두 번째, 인사만 겁나 열심히 해라. 그러면 여기에서 본인에 대한 전문성을 또 찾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본인에 대한 전문성을 찾아서 난 조직 문화에 대해 관심이 많고 인사에 대해 관심이 많아서 쭉 가겠다 하는 사람은 노무사 자격증을 따서 C레벨까지 올라갈 수 있는 인사 담당 임원이 될 수 있겠고요. 그리고 나는 말 좋아해서 사람들을 가르치는 걸 너무 좋아해, 이래서 발전하는 사람들은 인사, HR 관련 컨설턴트가 될 수 있겠고요. 그리고 다음으로 나는 채용에 대해서 너무 다 특화가 돼 있었어. 그러면 헤드헌팅으로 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겠고요. 또 난 HR D에서 D 분야로 쭉쭉쭉쭉 커리어를 쌓고 싶어. 그런 사람들은 또 다른 인사 관련 교육자로 나갈 수 있는 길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요, 첫 번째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회계를 공부해서 난 그냥 인사관리 팀장 이런 거 될 거야 하는 사람, 그리고 HR, 이게 인사로 꾸준히 올라가는 사람, 이렇게 한 두 가지 갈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어때요? 좀 도움이 되셨나요? 그러니까요, 인사는 본인이 어디에 더 초점을 두느냐에 따라서 본인에 대한 미래는 정말 많이 무궁무진할 것 같습니다. 일단 HR에 관심 있으시면 도전하십시오. 도전하시고 이렇게 업무들에 대해서 파악을 하신 다음에 본인이 하고 싶은 거 정해서 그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또 언제든지 궁금한 부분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 퇴근하세요. 칠퇴.